하루에 영상이 많이 찍.
오버워치! 마크! <laughs> 이렇게만 말하면 되지.
<laughs>
일 겐지, 이 겐지, 삼 겐지, 사 겐지, 오 겐지, 육 겐지.
이 겐지? 저 삼 겐지 할게요.
저, 육 겐지 할게요. 육 겐지. 어, 자갈 겐지. 겐지 배틀이네.
겐지 배틀.
자갈 겐지. 자살 겐, 자갈 겐지 포창.
저 겐, 제 댕겐지. 뭐야 이거? 또 다이아 세트인데?
무슨 겐지세요?
저 댕겐지.
댕겐지? 이렇게 난 가죽 세트인데.
하!
난 나의 강의 화살. 아, 진짜 쓰레기야. 아니야, 이거 피해 화살인 줄 알았는데.
겐지 쓰레기. 참, 무한.
아, 피, 피해 화살이었으면, 아, 이거 자갈겐 또 사기네. 아, 막 이러려고 했는데, 아씨. 아, 심지어 나무검이야, 자갈겐지검. 쓰레기야.
내 갑옷이 보이노라.
어! 안 입어줘! 안 입어줘! 안 입어줘! 너도 입지 마.
나도야.
이분 다이아 갑옷인데, 뭐, 뭐, 한번 입어보세요. 당신 안 입어주는 yes. 그 맨몸으로 나오면 템초기와! 템초기와 밀어보고 싶다. 템초기와 하면 당신 죽는데. 나 육겐지 진짜 쓰레기네.
갑옷 없이 해야 되니까 제가, 내가 이기겠네.
내가 이길 수도 있지. 갑옷 없이 하는 거니까. 올라가자 했는데. 아,
오, 준비 시작.
아, 아, 아직.
그 시작이에요. 내가 화살, 내가 활이 있기 때문에 당신, 당신은 못 이길 리는 없다는 거.
나도 할 정도니까는.
그럼 덤벼보세요. 나 어떤 것도 없애줄 테니까.
어딨냐? 나 이 층에 올라.
<laughs> 무슨 소리라는데.
<laughs>
아!
아!
이게 바로 겐지!
어, 저기 지익스. 야, 아프지?
아니, 안 받았는데? <laughs>
아. 민성아, 야, 내가 좋은, 내가 조, 힘 포션을 갖고 있냐면 내가 줄게.
안 돼! 형애 먹어! <laughs> 형애 먹어.
아니, 나, 아니, 왜? 내가 주고 싶어서 주는 거야. 내 선물이야. 아니, 진짜야.
부동산이 보자.
좀 보강하라. 이거, 이거 힘. 어, 민동아. <laughs> 아니, 정말이라고.
진짜?
어.
봐.
뭐, 먹어, 힘 그럼 강해져. 야! 슬라임들아!
아, 어, 세네.
자갈겐지검!
차가 이긴.
<laughs> 자갈이에서 겐지가 좀 약한데. 아, 안, 안 줘.
오케이.
줘, 아, 줘, 아, 안 줘지. 그럼 이 독포션은 뭔데? 석이라고 준 것도 아니고, 이 독포션은 뭔데?
아, 진짜.
야, 내가 초, 템초기야 간다.
야, 하겐지. 아, 나 오겐지.
나 템초기야 가야 해. 그냥 내가, 내가 나한테 죽어야 되겠다. 아, 그쪽이 템초기 여장이야? 야, 문 열어. <laughs> 튕겐지. 예! 돌검도 강한데. 나 지금 돌검도 철, 철만 부신다.
오.
부셨다. 민성아, 나 템초기어 하러 왔어. 아! 민성아.
형아, 미안해.
아, 나, 나 일겐지 해야 되겠다. 나 일 초 만에 사망하는 겐지야. 이러면 또 왜 이래. 일 초 만에 사망하는 겐지 뭐니? 활, 무, 무한.
나 모르지.
일 초 만에 사망, 사망하는 놈 맞네. 왜 화살은 또 안 지어져? <laughs>
덤벼!
야!
난 강하다!
난 이미 죽었어, 민성아.
근데, 내가 질 수가 있어, 근데.
야, 네가 지면 나, 나는 좋겠다.
그치? 하지만 내가 질 리는 없어.
어, 맞아. 네가 지면 네 컨트롤이 쓰레기인 거야. <laughs> 나, 나, 사, 나 아마도 일 초 만에 너한테 발각되자마자 사망할 거야.
좀 시작.
<laughs> 나 왜냐 이것밖에 없어. 최대한 목검이 가장 강한 무기.
뭐?
심지어 활은 쏘지도 못해. <laughs> 하하하. 아,
오케이.
그 뭐냐, 철문 있는 대로 와. 내가 죽어줄게.
알겠어!
아! 아! 그, 말이 이렇게 싫어.
난 치명타다!
내가, 내가 컨트롤이 좋으니까 컨트롤을 어떻게든 하겠어. 어? 템촉이야 하세요.
삼천 개가 다 먹고요.
네.
오, 진짜.
나 초딩 겐지.
두 개밖에 없었네.
초딩? 여기 학교 초딩이야. 지명을 초딩의 겐지. 아, 야, 쓰레기 겐지야. 쓰레기 겐지가 초딩 겐지였구나.
한, 아우!
네가 죽는 모습 볼걸.
아, 이,
겐지의 사탕수수 뭐야?
겐지 사탕.
초딩의 활. 초딩의 밑발. <laughs> 야, 이거 이름들 왜 이래? 갑옷은 입지도 못해. 너 누구야? 잘하는 게 아,
잘하는 겐지.
여기 있어. <gasps> 야, 천생견 왜 이렇게 사기야?
싹이다.
대, 대장님 한
피어나!
이 게임 끈다, 씨. <laughs> 아니, 나는, 나는 이 신세인데! 이 신세인데. 아니야.
내가 죽여줄게. 나한테 와.
알았어, 준비 시작.
잠깐만, 잠깐만. 야, 씨.
어, 뭐야!
이, 나 준비하고 있었다고!
아이, 아깝다.
다시 줘.
아, 이거 다 먹고 템축이야 해야지. <laughs> 템촉이야 해야 해. 아!
와, 잘하는 겐지를 죽였다.
아직 피해화살 있거든?
아, 남은 게 없다.
흉령 기억지.
유승이 형 김어그? 아.
영영 기복지를 시켜줄게.
<laughs> 주먹이, 아, 한 방에 안 죽는데?
오지마!
이거 막 주먹이 막
아니! 피어, 피어로를 때린다!
때려서 뭐 중이병 간지.
주니명!
중이병 뭐야?
캔디!
중이병 겐지 뭐야 이거?
주니명!
진짜 저 오!
안 돼! 여덟 개 기모지 왜 하겠어?
아!
오케이.
<laughs> 야! 유승현 김어그! 넌 죽었다. 어?
내가 지금만 세팅하고.
네, 누구 나오셨어요? 오세요. 제가 드려, 죽여드릴게요. <laughs> 응, 다 썼어.
<laughs> 오지마 와봐라, 이씨.
<laughs>
조금만 한 번만 봐주세요.
안 돼, 이게. 불로 타 죽어.
아!
<laughs>
저리 가!
난, 내 때리하다니.
저리 가!
<laughs> 나한테 저리 가라고 하는 놈은 죽는다.
잠시만 들어갈게요. 잠시만.
아. 아무것도, 아. 뭐, 뭐야.
나, 나 죽이면 너 죽는다, 씨.
이게 포션이야? 네. 아!
여러분 김어찌. 덤비지 마!
<laughs> 형님. 한쪽이 피해 화살은 어차피 못 돼요. 그냥 때리는 거랑 똑같아요.
덤비지 마!
뭐 하세요? 소...
야, 나한테.
아, 왜요? 저 아무것도 아니요?
나 공격하려고 했냐? 공격하려고. 일단 한 대만 맞아.
어... 아! 당신 나만 잠깐.
아! 아!
님,
<laughs>
노승용 기버치 좀 주세요.
잘하도 겐지의 부창 정도는 질 수 있지. 한 개니까. 하하하하.
화염저항. 그래도 화염 안 걸린다. 아, 힘이구나.
<laughs> 끝.